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채널 아주경제티비에서 보내드리는 대화라이브 풍수화 일본인 이야기 시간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오늘도 류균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풍수화 일본인 이야기는 케이비에스 도쿄 특파원, 케이비에스 보도국장을 역임한 류균 교수님을 모시고 한일관계의 역사와 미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는 프로그램입니다. 류균 교수님의 일본 이야기를 통해 과거 한일관계 역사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과거를 토대로 현재와 미래의 한일관계를 어떻게 풀어가야 하는지를 생각해보는 프로그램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이 위안부 합의, 한일 관계에서 가장 그 중요했던 위안부 합의에 대해서 류균 교수님과 이야기를 나눠봤었는데요. 오늘 여덟 번째 시간에도 지난번에 이어서 같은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그 일단 그 지난 시간에 이어서 위안부 합의에 대해서 계속 좀 이야기를 해보면, 이 한국에서는 굉장히 부정적인 여론이 우세했고요. 그리고 뭐 그 가장 큰 이유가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을 이제 배제시킨 채 이렇게 합의가 이루어졌다는 점이 굉장히 부각이 돼서 이 정당성 자체의 흠집이 좀 났었는데요. 정작 그 일본의 반응이 어땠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예, 어, 말하자면 이것은 사실은 에, 뭐 부정해도 그만입니다만 한국의 입장에서 보면 어찌 보면 끌려간 합의였습니다.
네. 일본에 끌려간 합의.
일본과 미국의 아까 어, 전한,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영국 가디언지가 승리한 것은 미국과 일본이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어, 그 객관적으로 그렇게 유럽에서 그런 평가가 내릴 정도라면 어, 일단 어, 일본 입장에서는
음. 네.
의도대로 된 것이죠.
네.
단, 단 문제는 합의 이후에 한국의 그 이제 한국은 합의를 했기, 해, 해줬기 때문에 불가역적이라는 거에 묶여가지고 어, 후속 조치를 밟습니다.
네. 네.
어, 이듬해 이천십육 년에 에, 화해치유재단 만들어서 어, 거기서 십억 엔 중에 일부를 그때까지 아마 생존자가 한 사십여 명 되셨을 겁니다.
네. 네. 사십칠 명으로.
예.
네.
근데 예, 그분들에게 한 반 정도는 어, 지급이 됐고, 대신 지난 시간 또 말씀드렸습니다만 어, 이 합의에 반대한, 찬성하지 않은 위안부 할머니에 대해서는 아주 차갑게 냉대를 하고 어, 그런 우를 또 범하면서 일부 위안부 저 소녀 동상 철거 같은 것을 막 자꾸 세워지는 걸 못하게 우리 외교부에서 못하도록 자제시키고 집회를 못하게 하고 이런 일도 실제 벌어졌죠.
예, 예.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어, 어, 이게 밟아가니까 일본에서는 어, 이것은 어, 의도대로 되어가는 것인데 워낙 거세게 반발이 올라와 가지고 어, 이천십오 년부터 어, 그러니까 어, 이천십칠 년 문재인 정부가 십칠 년 오월에 들었었잖아요.
네.
그때까지 어, 사실은 어, 문재인 정부는 그 당시에 그 대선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고 대선을 치룰 때 모든 어, 후보자들이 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 일 위안부 합의를 부정하는 발언을 국내에서 계속 했어요.
쏟아냈죠. 예.
여야를 막론하고.
네.
그러니까 그런 여론의 압력을 받고 있는, 더군다나 탄핵 그 촛불에 의해서 어, 이, 들어선 문재인 정부로서는 정말 어, 이 합의를 계속 뭐 스피디하게 진행시킬 수 없는 그런 저절로 그런 분위기가 국내에서 흘러갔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일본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여, 문재인 대통령이 전화로 이제 당선되고 취임하고 나서 아베하고 전화 통화를 맨 처음 미국 다음에 하지요. 하는 자리에서 우리 어, 이 위안부 합의를 어, 그대로 어, 지켜가기는 좀 어려운 상황으로 가고 있다.
네. 예.
이런 얘기를 하죠. 예, 아베가 거기에 대해서 아주 단호하게 이제 선을 긋고 단 일 밀리미터도 우리는 움직일 수 없다. 음. 이게, 이게 우리가 사실은 족쇄가 채워진 거예요. 음. 가, 불가역적 합의라는 것 때문에. 그러니까 일본에서 큰 소리를 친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점점 더 어, 상황은 악화가 되고, 그것이 이제 결정적으로 악화가 되는 것은 어, 우리가 소극적으로 이, 그, 저, 합의문, 합의 이행을 소극적으로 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옛날에 그, 그것도 몇 년도인지 헌법재판소에서 위안부 문제를 그대로 묵과하고 가는 것은 헌법 위반이다 하는 판결을 이천십일 년에 내린 판결이 있잖아요.
네, 그 이천십일 년에 나왔었어요. 예. 네, 그 판결 나왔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그것이 계속 시민단체가 어, 문제 제기해서 법원에다가 이제 에, 마침내 법원에서 위안부 피해자들에게, 할머니들에게 배상금을 지급해라.
음. 예.
이런 판결이 나오면서 걷잡을 수 없이 한일 관계에 이제, 이제 그 위안부 문제를 둘러싼 파탄이 시작이 되고 이어서 징용 배상 문제 뭐 이런 것이 터지고 그렇게 흘러가죠.
예. 근데 결국에는 이게 한국과 일본이 이 뭐 박근혜 정권과 아베 정권 때였지만 어쨌든 그 시기에 정권이 이제 합의를 보고 이 외교적으로 맺은 합의인데, 근데 이게 뭐 당시 한국에서도 부정적인 의견이 많았고 일본에서도 많긴 했지만 어쨌든 이게 국가 간에 맺어진 합의라는 점에서 뭐 문제가 있어도 저는 지켜나가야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당시에 이 박근혜 대통령이 임기를 못 채우고 이 탄핵이 되면서 이, 이 문재인 대통령이 이 한일 위안부 합의를 사실상 파기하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
초반에.
예.
뭐 대선 기간에도 여러 번 얘기를 했고, 근데 이거를 정말 문재인 정부가 이 위안부 합의를 파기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이런 말을 했는지 이런 것도 제가 좀 궁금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것은 어, 파기를 하고 싶어도 파기를 못하는 거죠.
예. 할 수가 없죠. 예.
일단 뭐 악법도 법이라는 말도 있기는 있습니다만은 잘못된 합의도 합의는 국가 간에 그러니까 어, 지킬 수밖에 없는 건데, 다만 지켜야 되는데 지킬 수가 없으니까 어, 태업을 하는 거죠.
네.
태만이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이제 거기에 지킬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결정적인 것이 된 것이 그 화해치유재단의 유명무실화.
네. 예.
화해치유재단에 우리 저, 위안부 할머님들이 예, 활동을 안 하니까, 또 거기에 들어오질 않으니까 자연히 일본한테 화해치유재단은 어, 해산했다, 이런 어, 통보를 할 수밖에 없었고, 그런 것이 일본으로서는 이건 불가역적 합의를 깬 것이 되는 것이죠.
네. 예. 네.
그러니까 어, 이게 이제 한일 양국의 그 참 비극적인 양국의 그, 그 국가 시스템의 차이이기도 한데, 일본은 우리 한국에 대해서 불가역적 합의를 종용한 것은 바로 이런 것을 예상을 하고 한 겁니다.
네.
과거에도 한국은 그것은 일본하고 한국이 이, 한국이 무슨 후진적이다 이런 표현을 쓰는 것보다는 한국은 법을 초월해서 합의를 초월해서 국민 정서가 존재하고 그 국민 정서의 뒤에는 뭐가 도사라고 있냐면 도덕성이 들어서 있어요.
네.
국민 정서라고 하는 것의 백그라운드, backbone은 도덕성입니다. 음. 위안부 문제가 보편적인 인권이 지켜지지 않는 가장 그건 또 명백한 truth예요.
음. 네.
세계적으로 누구나가 그것은 일본 사람들은 이상한 나라구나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국민 정서가 세계에 다 그게 공유하고 있고, 우리나라가 특히 거기에 도덕성을 내세워 가지고 처음부터 이거 이런 어 우리 국민들이 아까 어 지난 시간에 어 컨센서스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국민 정서에 부합되지 않은 합의를 일으켜냈다는 것은 국민으로서는 도저히 수용할 수 없는 도덕적 결핍을 이 정부가, 문재인 정부가 한 것이다. 음. 그리고 문재인 정부는 거기에 끼어가지고 국민 정서를 해야지, 또 국제적으로는 이걸 지켜야지. 그래서 거기서 이제 사실은 금년 초까지, 올해 초까지 딜레마에 빠져가지고 헤맨 기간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어, 화해 치유재단을 해산했죠. 어, 백억, 십억 엔의 행, 항방은 뭐 그냥 오리무중 돼버렸죠. 네. 그리고 어, 소녀 동상은 우리 정부는 그것도 지켜야 되니까 암묵리에 에, 에, 그것을 지원하지 않거나 하도 외국에서는. 그러나 그 당시 한참 들끓어오던 시절에 비하면은 어, 소녀상 세우는 것도 어, 사그라들었죠. 어, 이런 식으로 어, 가다가 다른 요인들, 예를 들면 다시 또 동북아시아에서의 미국의 역할, 중국의 파워, 이런 것이 꼬여들면서 어, 한국으로 하여금 또 진퇴양난의 에, 그 결정을 요구하게 되는 그런 상황까지가 어, 문재인 정부 들어서 그리고 금년부터 초에 달라지죠.
네. 근데 이게 이 과정을 이렇게 보면은 이천십오 년에 나왔던 이 위안부 합의가 제가 봤을 때는 전혀 한일 관계에 도움이 안 됐다고 보는 가장 큰 이유가, 이거를 또 한국 같은 경우는 정권이 바뀌니까 뒤집으려고 했잖아요. 이, 그 이미 맺었던 합의를 다시 뭐 마치 재협상을 다시 하는 것처럼 처음에 이야기를 해왔고, 문재인 정부가. 그리고 합의에 문제가 없었는지 검증하겠다고 티에프를 만들어서 다시 다 그 내용을 이제 밖으로 공개를 하는, 이 그러니까 외교적인 이 협의나 이런 이 비밀리에 이루어졌던 내용도 다 이렇게 공개를 해버리면, 저는 이제 외교를 하는 상대 국가 입장에서는 아, 이 나라하고 도, 외교를 할 수가 있을까, 이렇게 정권이 바뀌면 합의가 바뀌고 또 그 외교적인 그 행위들도 다 공개가 되는. 근데 그거, 이거는 또 일본뿐만이 아니라 그거를 지켜보는 제삼국도 이 한국 외교에 대해서 굉장히 불신을 갖게 되는 이 계기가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이 일본이 이 한국에 대한 신뢰를 더 떨어뜨리는, 그러니까 이게 한일 관계에 굉장히 마이너스가 된, 뭐 지금도 당연히 해결이 안 되고 있고, 또 뭐 문재인 대통령 올해 일월에 또 이 합의를 긍정적으로 이 말한 그 표현하는 이런 발언까지 한 마당에, 그러면 이 사 년 동안은 뭘, 무엇이었을까, 이런 생, 좀 회의적인 생각도 좀 갖게 됩니다.
이제 문재인 정부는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에 한일, 어, 박근혜 대통령과, 어, 아베 총리, 예, 당시 외무부 장관, 어, 윤병세 장관과, 어, 뭐 일본 외무부 장관 사이에, 예, 합의가 이제 위안부 합의가 이루어진 거죠.
네.
거기에 얽매여 가지고, 어, 문재인 정부가 그것을, 어, 사실 검토를 해봤죠.
음. 네.
어, 정말, 어, 폐기 수준을 한번 밟을 수 있을까? 음. 근데 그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은, 어, 이 정부가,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박근혜 정부는 보수 정부고 여기는 진보 정부인데 아마 혁명이 나가지고 공산당 정부가 들어섰다면 폐기했을지도 몰라요.
네.
그런데 그런 정도의 그 중요한 합의를 전제를 그렇게 했습니다만 이게 좋은 합의든 나쁜 합의든 합의는 합의, 국가 간의 합의다. 어, 이런 것 때문에 문재인 정부가, 어, 사실은 거기에 얽매여서 전혀 외교력을 상실해버린 일본의 그 이 문제에 관한 한 그런 것이 지난 에, 삼 년, 사 년, 이제, 이제 오 년 차 들어온 에서 지금 변화가 엿보이기 시작을 했죠.
음.
그러니까 그것은 어찌 보면 문재인 정부로서는 어, 암덩어리를 안고 수술을 하자니 목숨이 떼어버리자니 생명이 위독하고, 그냥 가지고 가자니 생명만 그냥 연장이 되는 그런 음, 지난 한일 관계의 사 년이 아니었을까.
네. 네.
어, 이렇게 어, 좀 결론 아닌 결론을 좀 중간에 내려볼 수가 있겠죠.
이게 또 재밌는 부분이 다른 그 뭐 노무현 대통령, 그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다 비슷했지만 이 처음에 한일 관계가 좋았다가 점점 악화되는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근데 <laughs> 문재인 정권은 이게 처음부터 이게 나쁘게 들어가서 더 악화가 되는, 그 한일 관계에서 아마 이렇게 한일 관계가 안 좋았던 시기가 아마 이 정권이 아마 가장 그 <laughs> 관계가 안 좋았던 그런,
처음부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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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예. 그 직접적인 것은 역시 그 위안부 합의의 예, 그 불가역적 합의라는 합의라는 것 때문에 끌어안고 갈 수밖에 없었던 그런 원초적 결함.
예, 네,
그리고 그 이후에 벌어진 국제정세의 변화. 예, 어, 이런 것은 우리가 국민들도 딱하다라는 입장을 가지고 보려면 왜 그렇게 딱할 수밖에 없는가. 그동안 어, 육십오 년 전에도 그렇고 사십오 년, 천구백사십오 년 이래, 육십오 년 이래, 예, 한일 관계는 중국이나 과거에는 소련, 지금은 러시아지만 중국을 직접 상대하는 게 아니고 어, 미국과 한국과 일본이 세 나라가 손을 잡고 공산주의와 대결하는 냉전시대의 반공연대였어요.
네,
반공연대는 그때는 이런 문제들이 표면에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뭐 박정희 대통령의 그 어, 한일 국교 정상화도 있었고, 김대중 대통령의 어, 어, 문화 개방도 있었고, 뭐 어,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도 한때 한 일본 관계가 좋았을 때도 있, 있었어요. 그것이 반공연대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던 겁니다.
미국이 슬로건으로 정책으로 제시하고 있는 반공연대는 한국이나 일본에게 절실했던 거죠.
네.
근데 그것이 에, 바뀝니다. 적어도 중국이 일본을 제치고 세계 넘버 투, 지금 에, 중국이라는 나라가 미국의 입장에서는 반공연대가 반중연대로 이렇게 바뀌어져.
네.
네. 문재인 대통령은 지금 반공연대도 받아들이기가 어렵고 반중연대는 더더욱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처지에서 한일 문제를 풀어나가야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고육지책으로 다행히도 우리 한국에서 국내에서도 어 뭐랄까 사회 시민사회 의식이 에, 조금 에, 높아져서 그런지 어, 법원에서 어, 최근에 이제 어, 그 어, 판결이 그건 보편적 인권이 아니라 보편적 상식적 국제 룰에 의해서 어, 뭐 하는 판결이 나오다 보니까 문 대통령도 거기에 약간 이 정부가 지금 약간 어, 방향선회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았다고 그럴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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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어, 지금 어, 그런 와중에까지 왔는데요.
네.
어, 앞으로 우리가 조금 더 어, 이야기해야 될 것은 과연 이 문제를 한일, 한미 또는 중국까지 해서 어떻게 풀어나가야 어, 지금 이제 정상적인 그 외교가 다시 살아나고 정상적인 국제 관계가 어, 그 지금 지금은 이렇게 있습니다. 미국과 한국은 동맹 관계다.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를 어느 정도 할 수 있는데 그 동맹이 반중연대 때문에 위협을 받고 있고요.
음.
처음부터 한국과 일본은 동맹 관계는 아니었습니다.
네.
다만 반공연대에 의한 협력 관계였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지금은 미국과 일본은 손을 잡고 반중연대를 하는데 한국이 거기에 가담시키려고 하는데 한국을. 음. 한국은 가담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우리는 미국과 일본에서 수-, 한국이 수출해가지고 벌어들인 이익보다 그 두 개를 합쳐놓은 이익보다 중국 한 나라에 수출해서 벌어들인 이익이 지금 일 점 오 배입니다.
네.
그런 한국의 지정학적 위치가 앞으로 좀 어떻게 이게 타개해 볼 거냐 이런데 좀 중심을 놓고 이야기를 해보면은 계속 이 지금 한일 간의 여러 가지 모순되는 문제 이런 것도 좀 차분히 들여다볼 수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그 오늘 저희가 또 준비한 내용이 여기까지인데요. 어쨌든 그 한일 위안부 합의 이후에 이 한국 정부가 이 오락가락하는 이 모습, 그리고 또 이 애매한 외교 정책을 펼치면서 이 한일 관계는 더욱 더 악화된 그런 상황이 만들어져 있고, 근데 또 이게 문재인 정부로 들어오면서 더더욱 악화가 되고 뭐 경제 보복까지 가게 되는 최악의 한일 관계가 이렇게 만들어 형성이 됐는데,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이 교수님을 모시고 이 문재인 정부에서 일어났던 뭐 한일 관, 최악의 한일 관계가 어디까지 갔었는지 이런 것들을 교수님께 좀 여쭤보고 다시 그 이야기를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교수님 오늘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경제에 관심 많으신가요? 바른 생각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더 공정한 언론, 아주경제. 오 개 국어로 세상과 소통합니다. 따뜻한 미디어, 아주경제. 오늘도 아주 경제적인 생각을 전합니다. 아시아의 중심에서 세계를 만나는 원칙과 상식의 정도 언론, 아주경제.